여러분 유하! 자 오늘도 저는 인터뷰를 하러 강추위를 뚫고 서울 명동에 나왔습니다 지금 기온이 마이너스 6도입니다 그래도 이 강추위를 뚫고 저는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인터뷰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 두 개의 헤어스타일은 일본인 헤어스타일 이쪽 두 개는 한국인 요즘 유행하는 한국인 유행 스타일 어, 이쪽 스타일은 일본 옷 스타일 이쪽은 한국 옷 스타일이에요 어, 사실은 제가 일본 남성분들이 어떻게 입는지 잘 몰라서 그냥 최신 그냥 사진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냥 제 느낌에 일본인분들이 이렇게 잘 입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본 여성분들에게 어떤 스타일이 더 좋은지, 어 국가를 알려주지 않고 한국 일본이라는 걸 알려주지 않고, 어 선택을 하라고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일본인 여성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쇼카이, 오네가이시마스. 어 니혼노 덕고카라 킷단데스까. 埼玉から来ました。埼玉 <laughs> 一緒ですかあ。私も埼玉県から来ました。あ二人は何の関係ですか。<宮>あ、シング。あ、シングだよ。うん、ああ。ベストフレンドですか。ベストフレンド。ああ、黒くな。わ <laughs> かります。こっちの人から。 します。はい。あ、服装とさっきにお願いします。好きな服装。あ、これのんえどっちか。おじかよ、皆さん。ね。ああ。理由がなんですか。パンツがシュッてしてるのがかっこいい。あ、スリム。

아~ 카미? 선택 클お願い좀하세 여러분, 과요 어디로 갈까요? 음 오~ 일본 스타일을 선택했네요. 어, <laughs> 리우와 난데까 음~ 미지가, 스키즈, 길가기즈가 아~ 긴머리가 아. 좋은가 봐요. <laughs> 아, 약간 웨이브 가키레스카 아, ]好きですか? 아, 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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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きますはいああ<ー> <laughs> おウェーブスタイル、はい、理由は何ですかなんかパーマがかかっていい感じあーパーマがいい感じですかいい感じですああそうですねああこれはリオンの方写真ですねああ<ー>ここは韓国の方写真、えー、スタイル、うん 고고한 산소 분위아 여러분, 이분들은 옷은 한국 스타일 그리고 머리는 일본 스타일을 선택했습니다. 아 쏘데스네. <목소리도> 여러분 또 어, 선택을 일본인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무이케도 인터뷰. 아리가타 고자이마스. 저또 쇼카이 오네가이시마스 일본의 도고가라 켰던 데스까? 北海道から来ました。あ、北海道ですか。はい。<laughs> お、家族ですか。そうです。あ、北海道は何が有名ですか。おすすめお願いします。おすすめはお寿司が。寿司。<身>あ、刺身ですか。あ、美味しいです。美味しいですか。あ、そしてお何が有名ですか。有名な場所。場所。札幌。オタル。札幌の。 テレビとテレビ,テレビ？テレビタワーテレビタワーですか？ああそうですね。お母さんが何どこが有名ですか？温泉が有名です。はい、あ温泉ですか？すあ北海道は温泉に有名だよ。花見ヶ塔は,は、うん、あどっちがいいかテンお願いします。うん、こっちの方先にお願いします。 服装と先にお願いします。ね、はい。土地がタイプですか。カヤン。おどれを選択かおおすごい。理由がありますか。モノトーンで。はい。かっこよく見えたので。はい。こちらにしました。ああそうですね。それではね、お里と服装お願いします。サンタああここですか。 理由が何ですか理由は、うーん、シックだけど、はい、かっこいい。あ、本当かっこいいですかいいあ、そうですね。いいおぉ、よろぶん。おぉ、はス,スタイルを선택했すよ。こっちは、におんスタイルですね。<ス>こっちは、韓国スタイルです。あ、韓国ごく、よろぶん、はんごくを선택하셨어요。じゃあ、あとは、かみ。 洗濯、お願いします。ますどっちがタイプですか。かああ、理由がなんですか。理由は。はい、黒髪系で。はい、の髪の遊び方というか、なんか。ああ、ウェーブ。あってますか。<laughs> あ、ウェーブがちょわんだよ。ふろくな。お願いします。ああ。理由がなんですか。 <laughs> ああ、そんなんですね。<laughs> Uh, はい、何の関係ですか関係ですかと高校からの友達、はい、ああ、小中学校と達だった고しますベストフレンドですかはい、そうです。あ本当ですか <laughs> ああ、よかった。<laughs> 最高ですね。だから、今から、あ男性のあ服装と髪型は、あ などこがいいか洗濯お願いします洗濯、はい、はこれで待って2個あ2個2個ですあーこっちの人から洗濯お願いします服装と先にお願いしますじゃあはい上ですね 과연 어디를 선택할까요, 여러분? これ 아, 고코데 오. 이유가 난데스카? 심플네. 이と思います. 아, 심플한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심플러가 스키데스카? はい. 아, 고코와 고치토 고치토. 아, 센타쿠. <laughs> 아<,選択>? 자, 부탁해 주니다 <laughs> 아, 근데 私 고고 와すごい. 야, 여기가 일방적으로 몰리네요. 아, 이유가 났을까? 맞대. 타틀넥. 타이 타틀넥가好きですか? 아, 여기 목 폴라티가 타입이래요. 아, 그반팬츠와팬츠는 뭔가 다길 보일 感じ? 아, 다리가 긴 느낌. 아, 슬림핏도가好きですか? そうですね。じゃ、あ今は。髪。洗濯、お願いします。はいえー、ちょっと違うですね。<laughs> えー、タイプで。<れ>あー理由がなんですか。こ、こっちは。カールがかかってるけど、これはストレートで。はいはい、でも、こっちより長いから。ああ、好きです。 そうでででですすすすねここっちががタイプかかいいやなじじゃゃあ、あ、あおお願しまん理由見えててる方がが顔よく見えあそうですねはこっち韓国人です。 아리온지 리온 の 어떠고 인기가 됐네. 아 다음에, 왔다시야 리온 너 어떠고 다이케됐아 그렇구나. 간단나 쇼카이 어네가이시마스. 네. 리온 너 도쿄가라 기타 댑 저는 요코하마에서 왔어요. 아 요코하마, 요코하마. 오스스해크다사 미나토미라이라는 곳을. 곳이... 아 한국말 좋아해. 잘하죠? <laughs> 미나토 미라이 거기 네. 뭐가 있어요? 그 랜드마크 타워라는 아 랜드마크 타워 네. 큰 타워가 있어요 아 거기가 유명해요? 네네네 네, 네. 그렇구나 갑자기 가고 싶네요 <laughs> 네, <알으세요. 웃음> 네 갈게요 곧 여행가니까 저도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바로 여러분 아 이분이 한국말을 잘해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 남자 옷 스타일이랑 남자 헤어스타일이에요 본인이 스타일인 곳에 이거를 좀 붙여주세요 먼저 옷 스타일부터 부탁드립니다 어, 이유가 난데스까 저..저..제가 항상 입은 옷이랑 좀 닮아서 아 입는 옷이랑 닮았어요? 네네네 아 지금 이분이 이걸 선택해 주셨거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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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슬림핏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를 평소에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번에는 헤어 스타일 부탁드릴게요. 아, 이유가 데스까 이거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여러분. 야, 이걸 이쪽을 선택하셨어요. 가르마 오데오 가르마 한국 스타일. 사실은. 여기는 한국 스타일 일본, 스타일, 일본 스타일, 일본 스타일, 한국 스타일이었어요. 한국 스타일을 좋아하네요. 한국 스타일 좋아해요. 아, 왜 좋아요? 이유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지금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이 있어서, 네. 그걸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한국 스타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솔직히 일본 스타일보다 한국, 한국 스타일을 네. 더 좋아하시는군요. 인터뷰 아리가토 고 감사합니다. 캔터 아게마한국 마스크 대스. 아게마스. 네. 마스크. 아게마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인터뷰 아무리 깨도 아리가 감사합니다. 한국 마스크 대스. 아게마스. 이쪽 분도. Hi. 아리가토. 안녕. Bye bye. 아 인터뷰 사무이 캐도 훔더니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자카 마스 마스크. 게마 감사합니다. Hi. 아, 게마스 아, 우리 이 쇼니 라스트 아이사츠 파이바이 오네가이시마스. 바이바이 오늘 춥지만 인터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한국의 놈두구두구두구 마스크! 아게마스. 뭐 있고 아리마스. 아! 저도 있어요. 어, 있어요? 아. <laughs> 인터뷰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오네가 있습니다. 안녕!